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다양한 선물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제가 새로운 축구화를 또 샀습니다. 과연 어떤 축구화일지 살펴보겠습니다. 국가대표가 신는 특허받은 미끌림 방지 양말, 네이버에 장비빨 삭스를 검색해주세요. 자, 우선 상자를 먼저 열기 전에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축구화를 다시 볼 텐데요. 짜잔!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8 엘리트 드래곤플라이 그리고 MDS4입니다. 이 드래곤플라이도 그렇고 이 MDS4도 그렇고 약간 특별판 같은 느낌이라서 신기가 조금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제품 출시하면 구매하는 런칭 컬러가 아직은 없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새로 산 축구화는 똑같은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8 엘리트 런칭 컬러로 출시된 스펙트럼 팩입니다. 새 제품이 출시가 됐는데 제가 런칭 컬러를 안 사볼 수가 없겠죠. 이 축구화로 테스트를 왕창 하면서 실착 리뷰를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더러워지기 전에 깨끗한 상태에서 어떻게 생겼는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전체적으로 빨간 색상입니다. 자, 멀리서 봤을 때는 아, 저 친구 빨간 축구화 신었구만 하는 그런 축구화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나이키 swoosh가 이렇게 형광색으로 사용이 되었고요. 색상이 좀 더 진해서 이렇게 푸른 색상을 띠는 영역들이 있죠. 이런 걸 보면 이 드래곤플라이처럼 일부러 영역의 색상을 다르게 해가지고 그만큼 속이 비칠 정도로 얇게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나이키가 아, 우리 이만큼 얇게 만들어 하는 느낌입니다. 자, 어쨌든 나이키가 말하는 영역별로 적절한 기술이 사용됐다는 표시가 이렇게 런칭 컬러에서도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outsole을 보면은 이 가운데 척추뼈처럼 뼈대가 이렇게 생겼죠. 이 스펙트럼 팩은 outsole에 사용된 색상이 그냥 무난무난하네요. 자, 아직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자, 슈퍼플라이를 샀으니까 당연히, 당연히는 아닌가? 베이퍼도 사는 게 인지상정! 베이퍼 14 엘리트 FG입니다. 자, 색상은 동일하게 스펙트럼 팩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 축구화도 정말 열심히 굴려볼 텐데 그 전에 디자인을 잠깐 보면은 슈프리랑 거의 똑같습니다. 사용된 색상이나 디자인 배치 그런 거는 아예 똑같고요. 눈에 띄게 다른 점은 발목 부분이죠. 특히 뒤꿈치가 뭔가 이렇게 길게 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착용감에 도움이 될지 걸리적거릴지 매우 궁금해지네요. 자, 이렇게 새로운 세대의 머큐리얼들을 슈퍼플라이 8과 베이퍼 14를 보여드렸는데요. 직접 한번 신어보고 여러분이 어떤 축구화를 고르면 좋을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장비빨이 직접 만든 장비빨 삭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